많은 분들이 지금 필수품인 스마트폰을 갖다가 이제 전화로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그 전에도 여러 가지 버전이 있었죠. 핸드폰이라고 하면 보통은 이제 바 타입이라 그래갖고요. 이렇게 벽돌처럼 생긴 핸드폰이 많았습니다. 또 요거 외에 이제 폴더 타입이라고 해갖고 조금 더 이제 슬림할 수 있지만은 또 이제 슬라이드 폰이라 그래갖고 이 위에 이제 부분이 이렇게 슬라이딩이 되는 이제 이런 형태도 있었습니다. 근데 이제 이 모두가 사실은 약간 이제 벽돌처럼 좀 두께감이 느껴지는 크기였다고 볼 수가 있고요. 그 당시에는 이 센티미터가 넘거나 전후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은 이제 많이 얇-, 더 얇아져서 지금은 이제 팔 밀리미터, 칠 밀리미터까지 내려가 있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얇아지면은 핸드폰에 필요한 테스트를 다 통과할 수가 없다. 뭐 이렇게 강도라든지 전파에 대한 테스트가 많은데 그런 테스트를 다 통과할 수 없다고 생각을 했고 얇을 수 없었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고요. 어, 이천사 년도에 이제 모토로라에서 내놓은 핸드폰은 그 당시에 파격적으로 되게 얇아졌습니다. 일 점 삼구 센티미터였거든요. 주인공은 모토로라의 레이저라는 핸드폰이었습니다.